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자 에디터입니다. 알파벳의 주가가 현지 시간으로 9월 2일 애프터마켓에서 7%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구글의 반독점 소송과 관련해서 구글이 크롬을 매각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판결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번 소송에 대해서 이제 시장이 이것을 굉장히 호재로 받아들였는데 과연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들이 오간 건지 한번 간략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구글이 겪고 있었던 이 반독점 소송, 좀 구체적으로 이것이 어떻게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이어져 왔는지 그 히스토리를 간략히 짚어볼까 하는데요. 이 소송 자체는 2020년에 이번에 처음 시작된 소송이었습니다. 뭐 구글이 겪은 반독점 소송이 이게 처음도 아니고 아마 앞으로 마지막도 아니겠지만 어쨌든 이번 건, 이 구글의 크롬 매각이라는 정말 중대한 사안이 걸린 이번 소송 같은 경우에는 2020년 처음 이 법무부가 소송을 제기하면서 시작이 되었고요. 그 이후로 무려 5년이라는 이 기나긴 기간에 거쳐서 이 소송이 진행이 되면서 독점 혐의가 인정이 되고 그럼 어떤 식으로 시정 조치를 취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차차 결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소송의 가장 핵심은 바로 이 구글의 검색 엔진에 관련한 부분이었어요. 구글이 이 검색 엔진에 대해서 독점력을 행사하고 있느냐가 사실 제일 큰 관건이었죠. 법무부 주장에 따르면은 구글은 이 제품의 우월성이 아니라 반경쟁적인 행위를 통해서 이 검색 시장을 독점을 공고히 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 중심에는 뭐 애플의 사파리라던가 삼성 인터넷, 이 모질라 파이어팍스 같은 이런 스마트폰 제조사나 여러 브라우저 개발사들과의 배타적 계약을 통해서 그러한 지위를 구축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글은 이 기업들에게 연간 수십억 달러에서 뭐 수백억 달러까지도 지불을 하면서 자사의 검색 엔진을 이들 기기에서 기본값, 디폴트로 사용이 될 수 있게끔 그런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법무부는 이런 계약이 이 검색 엔진 경쟁에서 더 유통 경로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또 소비자의 선택권을 제한하는, 혁신을 저해하는 그런 진입장벽을 구축했다라고 주장을 했죠. 이에 대해서 법원은 이 법무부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구글이 검색에 대하여서 이 불법적인 독점을 행사했다, 이런 독점력을 가지고서 불공정한 경쟁을 자행했다라는 것을 인정을 했고요. 이것이 인정되었으니까 그러면은 이런 반독점 행위에 대한 시정 조치가 필요를 하겠죠. 이 시정 조치가 어떻게 될 것이었냐가 이번에 나온 판결의 핵심이었습니다. 예, 법무부는 너네 검색이 독점이고 그 검색 독점의 가장 핵심에는 이 크롬이라는 브라우저가 있다. 그러니까 크롬 브라우저를 분리해라, 사업부를 매각해라, 이런 식의 주장을 했었고요. 구글은 그것에 대해서 이게 소비자 편의를 해치는 일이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하면서 이에 대해서 항소를 했는데요. 양측 간의 이 주장이 옥신각신하다가 결과적으로 법원이 내린 결정은 크롬을 매각할 필요까지는 없다. 이 구글이 검색 시장에 있어서 독점적인 지위를 행사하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반경쟁적 행위를 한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롬을 매각하는 시정 조치는 이것에 대한 적절한 시정 조치가 아니다 라고 판결을 한 것이에요. 그렇다면 구글은 어떻게 이 크롬을 지키게 되었을까요? 법무부가 크롬 매각을 시정조치로 제안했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법무부는 구글이 이 독점적인 계약을 통해서 다른 브라우저나 여러 스마트 기기, 스마트폰이나 뭐 맥북이나 이런 여러 기기들에서 이 검색의 디폴트 값으로 구글이 들어가게끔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보았어요. 구글 검색 엔진이 이와 같은 뭐 애플 기기나 삼성 기기들의 기본 값으로 설정이 되면은 그 기기를 사용하는 이용자들이 검색하는 모든 그 검색량은 다 구글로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럼 막대한 검색 데이터를 이들은 축적할 수 있게 되고, 축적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이들의 검색 품질은 더욱 좋아질 것이고, 검색 품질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구글의 광고 수익이나 이런 것들도 증대될 것이고, 증대된 수익은 애플이나 삼성과 같은 기업들과 독점 계약을 맺는데 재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즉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할 수 있는 돈을 벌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이 독점적인 루프, 자기 강화적인 피드백 루프를 형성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것이 반경쟁적이다라는 것이 법무부의 핵심 주장이었어요. 구글은 이에 대해서 우리는 제품 품질이 더 좋았을 뿐이다. 구글 사용자들이 구글을 선택하는 이유는 어떤 뭐 우리가 그 선택을 디폴트 값으로 설정하면서 강요했기 때문이 아니라 구글 검색이 다른 검색 엔진에 비해서 더 우수하기 때문이다 라고 일관되게 주장을 했고요. 또한 크롬을 함부로 매각을 하게 되면은 소비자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크롬이 알파벳으로부터 분사되어서 매각이 될 경우에 보안이 취약해지고 시대에 뒤떨어지는 그런 브라우저가 될 거다 라면서 증언을 했죠. 또한 소비자들이 익숙하게 사용하는 통합 서비스가 붕괴되는 것 자체가 큰 불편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경제적 파급 효과에 대해서도 경고를 했는데요. 구글은 파트너사에게 지불하는 수십억 달러의 계약금이 금지될 경우에 그런 수익에 의존하는 애플이나 모질라 같은 기업들이 이 하방 피해를 입을 거다. 그러니까 너네가 우리에 대해서 크롬을 매각하라고 하는 것이 우리만 피해를 입는 게 아니라 우리의 파트너사, 우리가 돈을 지불하고 있었던 그들한테 갑자기 수십억 달러의 손해가 생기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 너네가 책임질 수 있냐? 이런 반론을 제기를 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Google will not be required to divest Chrome. 크롬을 매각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또한 Google will not be barred from making payments. 이 다른 파트너사에게 돈을 지불하고 자신의 검색 플랫폼을 디폴트 값으로 만드는 것, 이것 또한 우리가 막지 않겠다라는 굉장히 구글에게 우호적인 판결을 내리게 되었어요. 이번 판결의 담당 판사는 아미트 메타라는 판사였는데요. 이 메타 판사는 자신의 판결문에서 법무부가 크롬을 매각하게 시키는 것이 이 핵심 자산을 강제 매각하게 하는 거다. 이건 과잉 조치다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이 구조적 제재를 가하기 위한 법리적 기준을 굉장히 엄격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따라 그는 두 차례의 완전한 재판을 거친 후에도 법원은 구글의 시장 지배력이 강제 매각을 정당화할 만큼의 그런 불법 행위에 충분히 기인한다고 볼 수 없다라고 확실히 명시를 했고요. 또한 이 자산 매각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지저분하고 매우 위험한 시정 조치다라고 규정을 하면서 이 크롬을 매각하는 것이 정말로 이 반독점을 해소하기 위한 좋은 시정 조치냐에 대해서 이게 너무 급진적이다라는 그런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이제 와, 이거 구글이 완전히 승소했네? 이거 크롬 매각할 필요도 없어졌으니까 모든 규제 리스크로부터 해소되었네 라는 생각이 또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까지 기뻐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왜냐면은 구글이 이 반독점 소송에서 애초에 그 독점 혐의가 인정이 된 것은 사실이고 그 독점에 대하여서 시정 조치가 이루어진 것도 사실이니까요. 무엇인가 잃은 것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구글은 도대체 무엇을 잃었을까요?
법무부는 자신들의 보도자료에서 구글을 대상으로 거의 자신의 공로를 치하하는 자화자찬하는 그런 보도자료를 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크게 이겼다. 이번에 구글로부터 엄청난 시정 조치를 얻어냈다. 이런 식으로 자평을 했는데 크롬을 매각시키게끔 이걸 통과시킨 것도 아닌데 이렇게 큰 승리를 거두었다라고 이들이 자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배경은 바로 생성형 AI에 있습니다. 아미트 메타 판사는 생성형 AI의 등장이 이번 사건의 경로를 완전히 바꾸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제로 판결문 목차를 보시게 되면 아마 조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것도 같아요. 거의 지금 판결문 목차의 상당 부분이 생성형 AI에 대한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미트 메타 판사는 이번 시정조치 절차가 단순히 전통적인 검색 시장에서의 경쟁을 촉진하는 것만큼이나 이 구글의 검색 지배력이 생성형 AI로 이어지지 않게끔 보장하는 것에 좀 집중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쉽게 말해서 이번 판결은 과거에 대한 징벌이라기보다도 미래를 향한 예방에 초점을 맞춘 이 기술 패러다임의 전환을 인지한 선제적 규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좀 쉽게 말하면 검색 경쟁은 이미 지난 일이니까 어쩔 수 없고 너네 AI 경쟁에서는 지금과 같이 못할걸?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번에 구글을 향해서 떨어진 법원의 핵심 시정 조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 밑에 하나, 네 가지 뭐 초이스 스크린이라는 게 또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결과적으로는 통과되지 않았으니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먼저는 배타적 독점 계약 금지입니다. 구글은 앞으로 구글 검색, 크롬, 구글 어시스턴트 뭐 각종 이런 서비스들에 대하여서 어떠한 배타적인 계약도 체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의 가장 큰 힘 중 하나가 이제 뭐 애플 사파리의 기본 검색 엔진으로 탑재되는 것, 이런 것들이었는데 지금까지는 그 계약을 배타적으로 맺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 계약을 맺는 것은 허용하지만 다른 경쟁사들이 끼어들지 못하게, 입찰에 끼어들지 못하게 배타적으로 계약을 맺는 것은 금지한다 라는 것인데요. 뭐 사실 이 조항 자체는 구글의 입장에서는 뭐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뭐 배타적이든 아니든 사실상 실질적으로 이미 구글은 굉장히 배타적인 지위를 보유하고 있잖아요. 뭐 명목상으로 배타적 계약을 금지한다고 해서 애플이나 삼성이 갑자기 너네 이제 배타적 계약이 금지됐으니까 우리 이제 기본 검색 엔진으로 빙 쓸 거야, 이런 식으로 막 돌변하지는 않을 거로 생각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 금지 조항은 물론 이제 애플이나 삼성 입장에서 좀 더 협상력이 생기긴 할 거고 그걸 토대로 구글로부터 더 많은 돈을 받아내거나 뭐 이런 일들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구글 입장에서는 구글이 디폴트이다 라는 그 가장 큰 대명제 자체는 이게 크게 타격을 입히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구글이 여전히 막대한 자금력을 이용해서 기본값 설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남아있기 때문에 구글 입장에서는 이 조항 자체는 승리로 평가되고 있어요. 가장 핵심적인 것은 바로 이 2번과 3번 시정 조치였습니다. 법원은 구글로 하여금 이들이 검색 색인 데이터, 사용자 데이터를 공유하게끔 시켰어요. 광고 관련 데이터는 구글의 매출에 직접적으로 연계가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는 제외를 했는데 구글의 가장 핵심적인 데이터 해자라고 할 수 있는 검색 데이터와 사용자 데이터를 공유하라라고 시킨 것이죠. 구글은 자격을 갖춘 경쟁사에게 이와 같은 데이터들을 공유하게 되었는데요.
네, 여기서 말하는 이 자격을 갖춘 경쟁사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검색 엔진뿐만 아니라 퍼플렉시티, 오픈 AI와 같은 생성형 AI 기업 또한 포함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정 조치는 이 syndication 제공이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syndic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완성된 콘텐츠를 빌려와서 내 채널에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방송계에서 흔히 한 제작사가 만든 프로그램을 다른 방송사에서 사서 그것을 송출을 하는 그런 식들의 일들을 많이 벌이곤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이 검색 엔진에서의 syndication은 이 경쟁사나 제휴사가 자체 검색 기술이 부족할 때 그냥 구글의 사용자 query, 구글의 검색어를 보내면은 구글이 자사 기술로 처리한 완성된 검색 결과 페이지를 혹은 검색 광고를 통째로 그냥 보내줘서 그것을 자사 사이트나 앱에서 보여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유저 입장에서는 뭐 A라는 기업의 서비스를 내가 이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 A라는 회사가 표출하고 있는 그 화면, 거기에 나오는 거는 다 구글 엔진이 검색해준, 돌려준 결과물을 보게 되는 그런 것이죠. 여기서 검색 syndication과 검색 광고 syndication 두 가지를 제공하게끔 법원은 명령을 했는데요. 이것이 어떤 좀 중대한 시사점이 있느냐. 구글의 검색 결과나 검색 광고를 빌려와서 우리 기업의 서비스에 노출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은 이 구글의 경쟁사가 자체 기술이 부족한 초기에 상당히 좋은 브릿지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용자가 없으면 데이터와 광고 수입도 없고, 데이터와 수익이 없으면 그 검색 엔진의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수단도 없게 되잖아요. 이런 악순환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일종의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막 그런 어떤 악순환이 존재를 하는데, 이 신규 진입자, 이 검색 엔진 시장 및 생성형 AI 시장에 새롭게 진입한 사람이 자생력을 갖출 때까지, 충분한 자체의 데이터를 축적할 때까지 그냥 구글 거를 갖다가 빌려 써라 라고 할 수 있는 중간을 이어주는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법무부는 구글의 데이터 해자라는 굉장히 중요한 경쟁력을 일부 무너뜨린 셈입니다. 구글 입장에서는 크롬 매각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하게 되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번 판결이 결코 완벽한 승리는 아닌 것이죠. 구글의 비즈니스 전략은 근본적인 수정을 좀 요구받게 되었는데요. 먼저는 이 배타적 계약이 금지가 되었기 때문에 이 기본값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른 검색 엔진들과의 더 치열한 경쟁 환경을 직면하게 되었고요. 또한 이 데이터 공유 의무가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쌓은 데이터를 가지고 경쟁사를 성장시켜줘야 되는 약간 이런 굉장히 아이러니한 그런 전략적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경쟁사들의 입장에서는 이와 같은 이 법원의 판결은 분명히 호재입니다. 배타적 계약의 족쇄에서 벗어나고 또 구글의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마이크로소프트 빙이나 퍼플렉시티나 오픈AI 같은 이 구글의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이와 같은 법무부의 판결은 분명한 호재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데이터 공유 의무를 통해 구글의 데이터를 가지고 자사 모델을 훈련하고 구글 제미나이와 경쟁을 하는 데 있어서 완전한 가속기 역할로 이것을 쓸 수가 있게 되었잖아요. 또한 이 법무부는 이러한 시정 조치에도 불구하고 경쟁이 실질적으로 회복되지 않을 경우 대가지불 금지를 재검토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차하면 항소하겠다라는 의사 또한 밝혔기 때문에 이와 같은 법원의 시정 조치가 검색 시장에서 특히 나아가서 이 데이터 해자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생성형 AI 시장에서 어떤 장기적인 여파를 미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
지금 당장 내 말 믿어, 이건 네 기회야. 머니네버슬립, 함께 달려가. 성공의 길로 너를 데려가.